여기 이게 한겨레에서 그린 건데요. 여기 이해찬 의원이 <laughs> 맨홀 뚜껑 밑에 이렇게 있으면서 이제 여론의 눈치를 보고 있고요. 서영교 의원은 이렇게 이제 아주 <laughs> 땅바닥을 기고 있어요. 예. 그리고 기자들은 이제 또 어떻게 해 있는 장면이냐면은 손혜원 의원 취재하느라고 전부 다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 사건인 거죠. 제일 큰 사건 우리나라에서. 그런데 이 사건 때문에 제일 이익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민주당에 이렇게 모든 시선을 가게 만들면서 동시에 제일 이익 보는 그동안에 제일 언론에 많이 달궜던 게 뭐냐면은 하나는 양승태잖아요. 예, 강제징용 문제를 오히려 일본 편을 들어가지고 우리 민족들을 오히려 곤경에 빠뜨린, 그래서 완전히 민족의 그 배반자 아닙니까? <laughs> 김현장 가서 뒤에서 변호사하고 쑥덕쑥덕하고 판사가 돼갖고 진짜 웃기잖아요. 그래서 재판 거래를 했다 이래가지고 이제 완전히 7개월 동안 자료가 자그마치 트럭으로 2대가 나온 사람인데 포토라인에 딱 세워가지고 이 문제를 빡 밀고 나가야 되는데 갑자기 뻥 터진 겁니다. 이 서영교 이분이. 그러니까 이분이 또 재판 거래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근데 그것도 얼만큼 황당하냐면은 그냥 이제 누가 봐도 착한 사람을 거래를 또 한 게 아니에요. <laughs> 성추행범을 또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그 악명 높은 바바리맨을. 예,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이제 이 사람이 옛날에 한번 전과가 있어가지고 300만 원을 물어준 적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서영교가 자기 지인이다 해가지고, 이제 판사를 불러다가, 좀 잘 봐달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서영교는 법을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그 판사 입장에서는 말을 안 들어줄 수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 사람 말은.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은 벌금을 500만 원 물릴 게 아니라 감옥을 가든지 제일 작아도 집행유예는 돼야 되는데 벌금 500만 원으로 끝냈다. 그 사람은 또 어떤 여자 앞에 가서 또 바바리맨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재판 거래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너가 무슨 양승태의 재판 거래를 가지고 논할 것이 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이 들어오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 사람을 가지고 있는 직책은 이제 이 사람 스스로가 내려놨어요. 그런데 이 서영교 의원을 징계는 하지 않는 걸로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또 이제 물고 늘어지겠죠. 아유, 어쩜 좋습니까? 양승태 빨리 집어넣어야 되는데 우리 주권자들, 우리 국민들의 분노를 완전히 이만큼 높인 사람인데, 여기 또 걸려가지고 어쩌면 좋은가요?
근데 이분이 보니까 옛날에도 뭐 가족 채용 문제, 그 다음에 로스쿨 옹호 발언, 그리고 이제 설사 논문 <laughs> 설사가 아니고 석사 <laughs> 논문 표절까지 아주 다양한 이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아니, 그런데 왜 거기다가 옛날에 또 운동권에 있어가지고 아주 이제 강경한 발언도 하고 마인드도 아주 센 분인데 아주 사고도 뭐 많이 친 그런 사람이다. 예. 걱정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이게 또 터져가지고. 어쨌든 양승태는 이제 지금 당장 그냥 이렇게 쫙 몰아가야 될 때 더 크게 몰아가야 되는데 뭐 한시름 놓게 되는가요? 어쨌든 이제 조금 걱정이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사법 문제가. 어쨌든 민주당에서는 지혜롭게 빨리 해결해야 될 문제다. 이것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양승태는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한 명, 손혜원 때문에 이익 보는 사람은 누구죠? 이익 보는 사람을 봐야 되는 겁니다. 손혜원이 뭐 집을 15채를 샀다, 뭐 20채가 될지도 모른다, 어마어마한 이익을 보내 이러지만은 그 집을 다 사도 서울의 집 한 채 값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목포는 지금 완전히 쓰러져가는, 동네가 거의 반은 비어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무슨 집이 그 총 606채가 있었대요. 606채가 있는데 사람들한테 이제 문화재로 조성되면 좋으니까 좀 집을 좀 사라고 이제 그 페이스북에도 올리고 엄청 노력을 많이 했답니다. 손 의원이. 그리고 주변에 아는 사람한테 늘 얘기를 계속 했다는 거예요. 마을을 살려야 되니까. 근데 분명히 살리면 문화적 가치가 엄청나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문화, 그러니까 마을 전체가 문화가 되는 이런 게 유럽이나 이런 나라는 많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의미가 있는 그런 거예요. 어쨌든 들어가서 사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누구도 그런 집을 사가지고 아무리 뭐 집이 싸다지만은 살 수도 없고 불안하잖아요. 또 비어 있으니까 치안 문제도 그렇고. 그러니까 손 의원은 지인들에게 수없이 했는데 자기 진짜 자기 말을 믿고 산 사람이 별로 없대요. 그래서 자기가 아는 이제 가족, 친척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카 이렇게 해가지고 무리하게 좀 많이 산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네 채는 이제 재단에서 산 거예요. 재단은 개인 게 아니고 재단 거니까 얘기가 또 틀려져요. 그리고 이제 또 땅도 매입한 게 있대요. 그게 한 3개 정도 해서 총 16개가 되는데 그것도 재단 앞으로 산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게 어마어마한 재산을 늘리기 위해서 뭐 완전히 차명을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것은 진짜 아주 손혜원 의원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한 작전이다, 이렇게 봐지거든요. 손 의원 이분이 비록 좀 일 처리가 매끄럽지는 못한 것 같아요. 뭐 법대를 나왔다거나 변호사를 좀 했다거나 이러면은 조금 더 일을 매끄럽게 했을 텐데 그렇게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족이 여기 끼어들었는데 보니까 이제 남동생까지 인터뷰를 한 겁니다. SBS에서. 그러니까 이제 또 숨기고 싶은 가족사가 있었다. 이게 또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 의원은 자기는 정말 얘기하고 싶지 않다. 남동생과의 관계를 이제 그동안에 서로 10년간 교류가 없었으니까 사이가 안 좋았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조카들은 이제 잘 지낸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아빠가 10년이나 안 보인 상황이고 그러면은 조카가 지금 현재 둘째 조카인가요? 조카가 23살이더라고요. 그러면은 13살 때부터 남동생은 사라진 상태에서 이제 그 가족을 와이프 혼자 돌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손혜원 의원은 이제 그 가족들, 그리고 와이프하고도 잘 지낸 겁니다. 그래서 그 조카들이 이제 나중에 독립을 해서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도 충실하게 했더라고요. 근데 보통 그렇게 하기 힘들죠. 자기 가족도 보살피기 힘드니까. 근데 이제 손 의원은 자식이 없었대요. 그러니까는 자식을 돌보듯이 많은 어떤 청년들을 도우는 그런 삶을 쭉 살아왔나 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두 조카는 좀 특별하잖아요. 아무래도 같은 핏줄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남동생은 보니까 남동생이 그 집을 사는 걸 알면 좋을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손 의원이. 보면은 돈 때문에 그런 집이 꼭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남동생이 몰라야 되기 때문에 이 와이프, 그러니까 올케인가요? <laughs> 남동생의 와이프하고 이제 그 군대 간 아들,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금 현재 사회생활 하는 자기 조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목포에서 한번 잘 살아봐라, 너무 아름답더라, 이렇게 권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는 좋은 의도가 훨씬 더 많았다는 거예요. 나쁜 의도보다는. 그래서 시간이 필요하다. 매끄럽지 못하게 일이 진행됐기 때문에 이제 따지고 들면은 굉장히 피곤하게 돼 있어요. 보니까. 이 손혜원 손 의원이 이제 발언한 것도 많잖아요. 뭐 문화재로 지정이 돼야 되고 나라에서 정부에서 이것을 잘 관리를 해서 우리나라에서 명소가 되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것 말한 것을 전부 중간에 짜집기를 해가지고 이제 손 의원이 엄청나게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것처럼 SBS에서 자료를 완전 진짜 끝내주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러니까 SBS가 원하는 쪽으로 사람들이 해석을 하길 바라겠죠. SBS에는. 그렇지만은 이제 저 같은 사람은 SBS가 얼마나 악명이 높은지 알기 때문에 무조건 믿지는 않는 거예요. 처음에는 끝까지 판다가 삼성 이건희 차명 계좌를 터뜨릴 정도로 아주 기세 좋게 나왔기 때문에 신뢰가 있었지만은 이제 손혜원에 대해서 쭉 진행해 가는 걸 보니까 완전히 그것이 알고 싶다 하고 똑같더라 이겁니다. 방법이. 예. 그러니까는 지금 이 SBS 토건족들 있잖아요. 이 토건족들과 그 다음에 이제 이익을 같이 가져가는 건 누굴까요? 예. 지금 이제 손혜원 때문에 가장 이익을 보는 집단은 결국은 SBS 토건족들하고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는 누군가요? 민주당의 중요한 국회의원이지 않습니까? 정치적으로는 안에 국회의원들은 다 서로 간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잘못되면 안 되는 거예요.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고 그 안에서는 또 나름대로 세력을 형성해서 다음 이제 정부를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은 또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나름대로 다 자기 그 포지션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 의원의 포지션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예. 진짜 이 분을 보호를 하려고 하는 민주당 안에 세력이 있을 거고요. 이 사람을 망치려고 하는 세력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왜? SBS는 똥파리하고 굉장히 밀접하잖아요. 그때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공격할 때도 그랬고. 그러니까 지금 그렇다면은 손 의원은 주로 이제 돌직구를 날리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리고 생각을 밑으로 은큼하게 이중 삼중 하기보다는 그냥 있는 생각을 그대로 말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화근이 될 때도 있지만은 또 그것이 이 사람 솔직하니까 하면서 상대가 아주 생각을 선의로 하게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손 의원은 돌직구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똥파리들의 어떤 그런 또 공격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 똥파리 조직에. 예, 그러니까 그러면 그쪽 라인에서 이제 SBS하고 힘을 합쳐서 공격을 하나, 어차피 토건족들은 이제 지금까지 해먹던 관행대로 같이 해먹는 팀이 있을 거 아니에요. SBS하고 같이. 결국은 이재명을 공격했던 그 똥파리 이 난동 그 부대들이 손 의원도 공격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결국 여기 또 누가 있냐면 항상 또 삼성이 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이 이제 항상 모든 나쁜 짓 하는 곳에는 항상 그게 최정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이제 빙산 문제, 그러니까 심석희가 이제 제일 당한 당사자잖아요. 당사자죠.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성폭행범은 조재범이잖아요. 그런데 그 위에 또 있잖아요. 전병규라고. 그럼 그 위에 또 있죠. 대한체육회 회장이 있고 어쩌고 해가 올라가다 보면은 조선일보의 출신도 있고 또 맨 위에는 성과주의를 미친 듯이 외치는 또 삼성이 있다는 겁니다. 삼성에서 자그마치 21년 동안 빙산을 이제 빙산에 대해서 자기들이 자금을 아주 전격 지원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다 이래가지고 삼성의 모든 광고를 다 빙산이 1등 하는 것도 있지만은 삼성을 엄청나게 광고를 해주잖아요. 자기들이 또 이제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결국은 서로 간에 물고 물리는 관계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삼성이 말입니다. 그때 장자연 사건 터졌을 때도 이제 삼성이 연관됐다는 거는 이번에 처음 알게 된 거 아닙니까? 그때 그 당시에는 터졌을 그 당시에는 조선일보 방씨 일가가 이제 장자연의 자살 그리고 이제 그 뒤에서 술자리 그런 게 다 들통났었는데 전부 다 막았잖아요. 근데 이번에 다시 나오면서 삼성의 사위가 거기 끼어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막았다는 거죠. 그때만 해도 삼성 사위가 지금처럼 나쁜 게 드러나기 전이었고 자기들도 이제 보호해야 될 대상이었겠죠. 근데 이번에 드러났죠. 빙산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최고위로 올라가면 삼성이 있다는 겁니다. 예, 근데 오늘은 빙산 얘기가 하나도 안 떴어요. 우리는 어떤가요? 그 심석희라는 그 운동선수를 통해서 전부 다 딸 같다, 동생 같다, 내 동료 같다, 친구 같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 표정에서 웃음 하나 찾기 힘든 그 이제 갓 20살 넘은 심석희에게서 얼마나 이제 마음에 안타까움이 있었고 반드시 이 그 빙산 안에 있는 이 오래된 캐캐 묵은 썩어 빠진 이 관행처럼 내려오던 것은 끊어져야 된다면서 사람들의 어떤 이미지가 어떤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던 사건이잖아요. 근데 갑자기 지금 사라졌어요. 그러면서 엉뚱한 어떤 그 언론 플레이가 또 이 안에 대신 끼어드는 겁니다. 물론 하루아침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준비해 왔다가 때가 돼서 터뜨렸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하여간 또 이제 그 언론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여론전을 펴기 위해서 늘 준비를 하고 있죠. 제일 이득 보는 곳은 정치적으로는 똥파리 부대이고 이제 결국은 또 삼성의 빙산 쪽에 또 하나는 이제 그 토건족들, 토건 마피아들, 이렇게 해서 그런 사람들 전체가 다 힘을 합쳐가지고 또 이제 손혜원을 공격하는 이런 양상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론전을 이렇게 계속 편다는 것은 그만큼 여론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사람들의 민심이 어디로 가느냐를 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깨어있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사람들이 속임수가 옛날만큼 해먹기 힘들다 하는 것을 이들도 이제 점점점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들도 더욱더 가열차게 일어나서 투쟁을 하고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왜? 그동안의 모든 것이 70년 동안에 너무너무너무너무 오랫동안에 정체되어 있었거든요. 이 썩어 있는 어떤 이런 상황이 완전히 그냥 뿌리채 이래 썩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것으로부터 탈피를 하기 위해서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듯이 이게 해결되는 것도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걸리지만은 사람들이 이것을 그냥 아유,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은 전혀 개선의 방법도 없어요. 예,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이게 굉장히 위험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전쟁을 한다는 각오로 싸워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 썩어 빠진 뿌리에 잔뿌리라도 하나 이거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 왜 이것들이 지금까지 온갖 조중동, 예? KBS, MBC, YTN, JTBC, 연합뉴스까지 전부 다 한번 봐보세요. 그 위에 윗대가리는 전부 다 조선일보 쪽 아니면 중앙일보 쪽 아니면 저기 그 동아일보, 그리고 이제 방송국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다 이제 그쪽 라인을 타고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삼성 라인 쪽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명한 사람들이 이것을 알게 된 이상, 아, 이것은 완전히 여론전이 그냥 여론전이라는 거잖아요. 결국 전쟁이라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여론 안에서 이제 그 댓글 같은 거 있잖아요. 공작하는 댓글도 많잖아요. 그런데 정직한 댓글들도 힘들겠지만은 싸워가지고 이 여론, 어차피 전부 다 이 데이터를 전부 다 만들고 있거든요. 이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전쟁을 한다. 내 2세와 3세를 위해서, 그리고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임해야 된다 생각해요. 저는 진짜 내가 감 떨어지는, 어디서 감 떨어지면은 내 입에 딱 들어오는 그런 생각으로 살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잘 해주겠지 하는 그 생각 자체가 바로 그런 거였다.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거였다 하는, 예, 그것을 알고는 정말로 쭈뼛쭈뼛 했었어요. 예, 알아서 잘해주겠지는 꿈 같은 얘기라는 겁니다. 예, 지금이라도 깨우친 사람들은, 예, 내 인생에 진짜 중요한 가치를 위해서 이 악당들과 싸워야 된다. 예, 서영교 이분은, 예, 스스로가 지나온 시간에 과오가 많기 때문에 이제 해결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저는 해요. 일단은 이분은 이제 어떻게 민주당에서 얼만큼 쉴드 쳐줄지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 이분이 힘들지 않을까 <laughs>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손혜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도가 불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일 처리가 매끄럽지 못했고 저쪽에서 치고 들어오는, 그러니까 완전 온갖 힘으로, 그죠? 토건족들하고 그 다음에 똥파리 정치 부대하고 그 다음에 삼성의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집단들하고 다 합쳐가지고 이 지금 공격하는 양상이에요. 손혜원이라는 한 사람을 완전히 괴롭혀가지고 어떻게 해보겠다고 하는 것보다는 여론전을 통해서 얻어내려고 하는 게 더 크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형성되어 있는 이런 전체적인 흐름 안에 봤을 때 뭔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손 의원이 여기에 이제 지금 이 한 중심에 섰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시각으로 있잖아요. 봐야 된다. 뭐 한 사건 하나 터질 때마다 있잖아요. 아이고, 잘못했네, 잘못했네. 이게 이렇게 보면은 이게 쏘가 넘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여론을 하는 이 컨트롤 타워가 있거든요. 이 컨트롤 타워가 자체가 불손한 의도를 가지고 손혜원이라는 사람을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불손한 사람들과 오히려 손 의원하고 같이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보니까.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봐야 될 것도 있겠지만 지금 현 상황으로서는 제가 그렇게 딱 보이는 거예요. 예. 화이팅! 바이!